반가워요. 두뇌가 말랑해지는 스피드 초성퀴즈 시간이에요. 글자를 보고 생각나는 단어를 맞춰봐요. 오늘의 주제는 대학교입니다. 기역, 이응, 시옷. 정답은 강의실입니다. 히읗, 시옷, 히읗. 정답은 학생회입니다. 기역, 시옷. 정답은 교수입니다. 히읗, 시옷, 시옷, 디귿. 정답은 학생식당입니다. 디귿, 시옷, 기역. 정답은 도서관입니다. 기역, 지읒. 정답은 과제입니다. 시옷, 히읗. 정답은 시험입니다. 히읗, 기역. 정답은 휴강입니다. 디귿, 히읗, 이응. 정답은 대학원입니다. 디귿, 기역, 디귿. 정답은 단과대입니다. 디귿, 이응, 리을. 정답은 동아리입니다. 치읓, 지읒. 정답은 총장입니다. 기역, 리을, 기역, 리을. 정답은 커리큘럼입니다. 문제가 쉽죠? 여러분은 몇 개나 맞추셨나요? 댓글로 맞추신 정답의 개수를 공유해주세요. 다음엔 더 재밌는 퀴즈 시간으로 만나요.